준비들 하고 계신 거구나. 자, 여기가 주문진 오징어 경매장. 아, 전에보다 오징어 수확량이 좀 어때요?
네? 이거는 많죠. 작년에는 오징어 안 났는데.
아, 보통 몇 시에 출하했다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?
삼 일 전.
아, 삼 일 전에? 아, 삼 일 만에 들어오신 거예요? 야, 우리 많이, 많이 잡혔다. 이게 다 오징어. 이게 다 오징어들. 오징어 자망배. 이게 다섯 시 반. 다섯 시.
경기 입찰 시작하겠습니다. 골뱅이.
아, 이제 저쪽 배 들어가는 거야, 저쪽. 여기는 끝났고, 이쪽, 이 큰 배는 끝났고. 아, 살아있는 게 십만 원이요? 한 드럼에 칠만 원? 칠만 원 한 드럼에 살아있는 거 하나. 야, 이렇게 이제 한 드럼이 되는구나. 아, 이 배는 좀 큰 배가 들어오네.
칠만 원이요. 이거는 사는 거예요.
얼마라고요? 칠만 원?
일자가가 오만 팔천 원씩 나가니까.
아, 오, 오늘 입찰가요?
어저께 나와서 점점 비싸.
어저께.
여기.
아, 아, 박스에 이렇게 갖고 와주는구나. 이거 얼마예요?
안 돼요.
아, 바로 현장에서 살 수 있구나. 야, 야, 이렇게 이제 한두 없이 작업하시는 거구나. 아, 여기도 다 기다리고 있구나.
금일 최낙기 철수석, 문창호, 유민호, 월광호 순으로 여섯 시 입장하겠습니다.
벌써 작업을 이렇게 많이 하셨네. 야, 이거 사이즈 좋다. 아니, 아니 사장님 배는 왜 아직 안 들어왔어요?
안 좋아도 우리 여덟 시에 들어와요.
여덟 시에. 근데 사장님 여기서 들어온 거는 바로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?
왜 없어요?
사, 그냥 여기서 바로 살 수 있어요? 어, 그래요? 여기 아주머니는 이제 파신대요. 바로 여기서. 여덟 시에 배 들어오면은 여기서는 저기 바로 현장에서 판매하신대요. 예, 근데 금액이 얼마 될지는 또 들어와 봐야 된대요. 예. 예. 대신 카드가 안 되고 현찰. 현찰로만. 와. 산더미네, 산더미. 오징어 풍경이네, 오징어 풍경, 진짜.
스무 마리가 요만큼 마리예요.
이십 마리 요게. 아, 그래도 스무 마리 칠만 원이면 활어하고 별 차, 활어, 활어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활어하고.
다른 얼마예요?
활어도 아까 칠만 원이거든요. 예.
바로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게 얘네들은 이렇게 상자를 넣어서 마트 같은 데 그냥 바로 나가다 주고 저거는 왜냐면 또 작업을 하면 또 거기에 대한 또, 또 인건비가 또 경매 봐요.
예. 아, 바로 가니까. 아, 요거는 여기서 경매 안 봐요? 아, 경매 보는 거예요?
경매가 막 오만 몇천 원씩 하니까 이제 어, 수수료하고 막 이런 거 계산해갖고 물론
음, 음, 그렇겠네. 아, 여기도 지금 기다리는 거야. 아직 배가 아직 안 들어온 상인분들, 여기. 아. 아이고, 요런 씨. 혼자, 혼자 외롭게 있냐.
야, 여기도 오징어 작업이 한창이시네. 자, 안녕하세요. 야, 어떻게 전부 다 좀 많이 잡힌 거예요? 그런 대로? <laughs> 예.
자, 얼음 여기 동화 얼음.
어, 생각보다 값이 그렇게 뭐 아주 어, 저렴하거나 그러진 않고. 어, 여기도 그냥 아, 아래가 아, 오. 아이씨. 야, 여기도 싱싱하다. 역시. 어민시장. 아, 가자미, 대구, 어, 기름 가자미 주로. 어, 이거 고등어가 이렇게 많이 잡혔네. 고등어. 그 손질이 되는 거네, 이십만 원. 그럼 시장에서 사나 뭐 차이가 없네. 두 마리 만 원씩이에요? 요건 한 박스 얼마씩이에요? 칠만 원이요? 와, 그러면 차이가 없구나. 똑같네. 음. 이거 지금 손질 다 해놓으신 거잖아요. 알겠습니다.